안녕하세요. 닥터폴리와 함께하는 실전 관광 일본어 폴리티비 일본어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영상 예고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44강까지 렌트 일본어 44강으로 필수 문장편을 좀 마무리하고 45강부터는 활용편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활용편 영상 예고에 앞서서 제가 지난 6월 9일 구독자 수 1000명을 넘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부족한 점이 굉장히 많은데 구독해 주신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그 영상을 준비하는데 많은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욱더 필요한 문장들을 제가 찾아서 소개해 드릴 테니까 제 영상을 앞으로도 계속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강부터 44강까지 필수 문장편은 제가 공항 입국 심사부터 그 다음에 호텔 이용, 음식점, 교통, 렌트, 편의점, 쇼핑 등등 제가 기본적인 문장들은 제가 다 터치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단 제가 영상을 처음 준비하다 보니까 한두 군데 오타도 좀 있었고 표현 방법이 수정이 조금 필요했던 부분들은 제가 몇 가지 그 게시글이나 고정 댓글란에 제가 수정사항을 올려놨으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45강부터는 활용편이 시작되는데요. 자, 활용편은 필수 문장들 사이에서 나올 수 있는 깨알 같은 실질적인 표현들로 구성이 될 예정인데요. 자, 그것과 더불어 필수 문장 중에서 연관돼서 복습해야 될 문장들로 같이 구성할 예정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식당을 갔는데 이 표현은 내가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물어보지 했던 거, 관광지에 가서 이걸 얘기해야 되는데 어떻게 얘기하지 했던 부분, 제가 다니면서 과거에 느꼈던 그런 부분들을 메모를 제가 많이 해놨어요. 그래서 그런 표현들 위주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 같은 한국인이니까 가면 똑같은 문장들이 생각이 나고 궁금해 할 것 같아서 제가 그런 문장들 위주로 활용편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썸네일을 좀 바꿀 생각입니다. 활용편에서는 기존의 썸네일이 이런 모양이었는데 너무 다 44강까지 비슷하고 또 활용편하고 구분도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이런 모양으로 45강 활용편부터는 썸네일을 바꿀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색깔로 구분하시면 필수 문장과 활용편이 구분이 되겠죠. 좀 더 밝아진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앞으로 이런 활용편으로 계속 여러분을 찾아뵐 테니까 필수 문장은 필수 문장대로 공부하시고 또 활용편도 여러분들 열심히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폴리티비 일본어는 앞으로도 계속 그 깨알 같은 문장으로 자, 여러분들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꼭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